안녕하세요. 이 꽃은 으아리 넝쿨로서 봄에 화려하게 피었다가 겨울에 이렇게 넝쿨만 남아 있어요. 지금 보면 이렇게 봄에 피었던 씨앗이 이렇게 그대로 있어서 으아리 꽃은 어, 파종해서 모종을 내기는 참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참 힘든데 그 해에 봄에 뿌려도 씨가 나지 않고, 저는 어, 이 년째 그 다음 해에 한번 그 모종을 봤던 기억이 나요. 지금 밖의 모습은 이렇게 다 아, 죽은 것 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여기에는 지금 살아있죠. 살아있고, 이 겨울 춥기 전까지 이파리가 있었는데 또 저희 집에 으아리 꽃이 많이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살아있죠. 보기에는 죽은 것 같은데 살아있고, 이것은 지금 이렇게 음, 이파리가 어, 살아있네요. 예, 살아있어요. 지금 죽은 것 같지만 이렇게 살아서 봄 되면 여기 이렇게 타고 제가 이 넝쿨을 이쪽으로 유인을 해놨어요. 그리고 이것은 또 어, 토종 으아리 꽃 하얀색인데 이렇게 나무로 올라가서 이 금목수 나무에서 이렇게 보면 참 피면 예쁜데, 이 넝쿨이 금목수 나무를 휘감아서 어, 금목수 몸이 조금 어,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다 내려놨어요. 올해 제가 이 년 전에 으아리를 씨앗을 파종해서 몇 군데 살렸는데, 제가 이거 봄에 옮겨 심었는가 가을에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보기에 이게 살까 죽을까 할 정도로 이렇게 살아있어요. 음, 뭐 사람들이 보면은 으아리 꺾어지로 해서 삽목해서 키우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건 해보지 못했어요. 삽목은. 그래서 으아리 그냥 크레마티스라 하죠. 크레마티스 키우기가 사, 파마, 파종하고 삽목으로 해서 키우기가 참 어려운 것이 으아리 꽃이에요.